안녕하세요. 엄동현의 산물들의 엄동현입니다.
어느덧 구독자가 20명이 됐습니다.
너무 구독을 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또 구독자 30명, 40명, 50명, 60명, 70명, 80명,
2 hours later.
1000명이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저의 창작, 기록, 연습의 그런 영상들을 많이 올리면서 여러분과 소통하고 또 제가 발전한 모습들, 저의 재밌는 아이디어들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
구독자 20명 이벤트로 댓글을 이 영상에 달아주신 분들 중에서 한 명을 추첨으로 뽑아 제가 기프티콘을 보내줄지 말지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엄동현의 산물들 화이팅! 엄동현이었습니다.
빨리 가!